코시에스 보겠습니다. 일단 이전에 아마존 테마로 묶여 있었던 종목이었죠. 오늘 좀 재료를 받아가지고 시세분출이 나왔다가 대부분의 상승폭을 그대로 반납한 모습이에요. 예, 이전에 아마존 테마 때도 그렇게 강한 힘을 보이지는 못했었어요. 왜냐면 재료가 상당히 괜찮았었는데 이 부분에서 추가로 상방 이탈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 3,500원 부근에서 낙폭이 마무리가 지어져서 여기에 매물대를 형성을 하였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쯤 신고가를 두드리기 직전 상황이었을 텐데 이 대외적인 상황이 안 좋아도 너무 안 좋았죠. 일단 차익 실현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은 상황입니다. 이 기존 튼튼했던 매물대 위로 이렇게 안착을 해준 만큼 여기서 머무르다가 추가적인 재료가 나왔을 때 다시금 튀어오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형성이 됐어요. 자 일단 지금 오늘 포시에서 이렇게 끌어올린 재료가 이 정부 차원에서 바로 시스템을 클라우드로 전환을 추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관련 기업들 여기에다가 지원을 한다는 것 아마도 높은 확률로 보조금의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게 이전에 있었던 아마존의 8조 투자 이 클라우드 국내 클라우드 부분에서의 아마존의 8조 투자하고 둘이 합쳐져가지고 시너지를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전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장도 막 터널온도 하려고 하고, 공포심리도 좀 옅어지고, 전쟁 악재도 좀 익숙해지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다시금, 지금 요 부분, 부근, 요 부분이죠. 3,300부근까지만 다시 회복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올라탄 다음에, 그대로 신고가까지 렐을 보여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지금 공포심리가 점점 기대심리로 바뀌고 있어요. 일단 아마존 때도 포시에스가 가장 강한 힘, 가장 안정적인 힘을 보여줬던 종목인 만큼, 이번에도, 조금 추가적으로 상승 랠리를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낙폭이 차익 실현이 과하게 나온 탓에 내일 추가적인 하락은 생각보다 어려울 것 같고요. 만약에 깜짝 하방이탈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밑에 장기평 선에서 지지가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그 이하로 내려가는 일은 없겠습니다. 내려간다라고 하면 오히려 반발매수를 막고 이 추세적 변곡으로의 작용을 하겠죠. 일단, 한번 시세 분출을 해준 전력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 제가 말씀드렸던 3,300원까지는 좀 수월하게 올라가 줄 거예요. 아마도 두 거래일 정도 소요를 할것 같은데, 이렇게 최대한, 잔파동 같은 거에 일일 배지 않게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일단, 지금이, 대외적인 시장, 얘네들은, 이 오늘 내리긴 했지만, 이 저점, 슬금슬금 저점을 높이는 중이에요. 그래가지고, 장 초반에 승부를 볼만한 그런 환경이 형성이 됐습니다. 약간의 모멘텀만 가지고도 시세 분출을 해요 자 그런 것도 잡아서 수익을 내면은 저절로 바로 이 리스크 분배라고 하죠 리스크 축소 축소라고 합시다 리스, 리스크 축소가 되죠 지금은 이런 전략을 취해야 될 때요 올라가는 종목들은 제가 다 추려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일단 이 거래량 자체도 굉장히 양호하기 때문에 내일 다시금 상승을 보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일단 저는 그런 수익나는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정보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시간 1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1시간대를 놓치는 것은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뭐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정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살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라는 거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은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가, 손절가 다 제시해서 안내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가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 떠먹여 드린다는 것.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긴데 이 시장에. 100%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100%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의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수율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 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우상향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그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분한분씩다 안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포트, 이런 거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 시장 팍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어저께, 이 미증시 지표들이 꽤나 양호하게 나왔어요. 제조업, 서비스업 등들 양호하게 나와가지고, 경기 침체 우려, 이게 좀 완화가 됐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어떤 게 일어났느냐, 바로, 이 뉴욕 증시, 뉴욕 증시 지수 흐름이 상승 마감했어요. 시장이 꽤나 조용한 편이고 일단은 다음 경제 데이터가 나오기 전까지는 일단 관망세 요 전체적으로 글로벌적으로 근데 어쨌거나 상승 마감을 하긴 했는데 국내 증시는 그거랑 좀 상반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음봉이 나온 모습입니다. 일단 이 동안에 이 구간 동안에 나온 반대매매, 반대매매가 아주 그냥 폭탄이 터졌었죠. 이거에 대한 공포 심리가 아직 완전히 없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솔직히 말하면 올라갔어야 하는 날인데, 이후로, 목이 나왔고요. 그래도 긍정적인 점은 어제 상승폭의 중간 지점에서 낙폭이 마무리가 지어졌다라는 거예요. 뭐장 후반쯤에 차익 실현이 추가적으로 나오긴 했지만, 딱히 의미가 있는 정도의 수준은 아니었고요. 시장이 추세적인 반등을 하는 거는 진짜 시간 문제입니다. 시간 문제이고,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머물고 있는 걸 보여지면은, 이제 단계적으로 시작됐다고 볼수 있어요. 일단 기존에 말씀드렸던 요 지지라인 있죠. 1400 지지라인까지는 빠르게 안착을 해 주어야 좀 속도가 붙을 텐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이 구간에서 매물 소화를 추가적으로 거친 뒤에 올라가 줄 거고요. 지금 이 코스피의 경우는 이 카카오 리스크, 이런 게좀 해결이 돼야 되고 코스닥 경우에는 이제 2차 전지 관련 불확실성이 좀 해소가 돼야 되는데 공포 심리가 조금 더 완화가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절대 시장 시장이 하락만 하지는 않아요. 국내 실적 있지 않습니까? 실, 지금이 실적 시즌인데 잘 나오고 있어요. 걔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건데 수출 영업이 이런 펀더멘탈 국내 한정이에요. 이게 잘 나오고 있단 말. 그래서 요게 끌어올릴 거라고 말씀드렸었고, 지금 이 실적도 어제는 포스코, 오늘은 LG 엔솔. 둘다잘 나왔죠? 영업 서프라이즈. 그러니까 언제든지 이 추세적인 반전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 이 대상승이 나오는 시기는 항상 과하게 눌렸을 때 나온다는 것. 그리고 이 내려간 이유 또한 대외적인, 그냥 진짜 대외적인 이유예요. 국내 증시 내부적으로 문제가 없는데, 그냥 글로벌 전반적인 그러한 공포 심리 때문 알맹이가 없는 하락이라는 자, 그렇기 때문에 투매 같은 거에 동참하지 마시고, 최대한 관망세를 지금 유지해 주면서 저점에서 잡으려고 하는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지금 좀 과하게 눌렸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상승 모멘텀이 있는데도 많이 눌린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보유기간을 좀 넉넉히 잡아서 오래 들고 가는 그러한 전략이 유효한 상황입니다. 자, 그런 단기수인 종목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몇 가지 추려놨고요. 지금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잠시 집중하셔서 종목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구독자 이벤트로 단기 수익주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니만큼 당연히 수익 나는 것도 위주로 드리겠죠. 자, 선별 방식은 보통 이래요. 이런 식으로 검색식으로 간단하게 걸러내거나 기업 IR 담당 미팅, 기타 등등 다양하고요. 이 보통은 저와 저희 팀원들이 갈려 나가면서 결과치를 뽑아내는 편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피와 땀이 들어간 종목들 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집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노심초사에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한테 가끔 이 검색식을 요구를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뭐 대단한 거 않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걸을 거 걸고 넣을 거 넣은 진짜 검색식 조금만 공부했다 싶으면 안다네. 면 진짜 누구나 사용하는 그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중요한 거는 이 검색식이 아니라 이 사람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간 지표들을 완전히 이해해야지 시너지가 100% 나오면서 종목들을 잘 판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검색식 가져다가 쓴다고 갑자기 막 주식에 걸 절세 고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종목 받으세요. 어차피 매수 사유도 알려드려요 이거 받다보면 저절로 실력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올바른 종목들만 담게 되니까요 자, 너무나 당연하게 비중이 더 크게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도 보수적으로 일단 30% 잡고 이 진입과 손절과 이게 정말 중요하죠 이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떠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신청 주신 차례대로 한 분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소 답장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하신 제 구독자님들 보고 계시는 거고 물론 참여도와 시드에 따라 다르지만 다들 적지 않은 수익 챙겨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를 기존에 지켜봐 주신 분이면은 상관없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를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저를 믿으시던 안 믿으시던 이전부터 꾸준히 수많은 구독자분들께 정보 제공, 종목 제공 계속해서 해오고 있고요 이미 결과치로 모든 걸 증명해왔습니다 시장에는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만 낼 수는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수익을 100%낼수 없다라는 거. 만약에 제가 그런 능력이 있으면은 지금 워렌 머핀 대신 제가 유명해져가지고 제 명언이 인터넷에 떠들고 있었겠죠? 안 그래요? 자, 다, 다만 확실하게 담언할수 다만 있는 거는 저는 꽤나 높은 승률로 기계같이 투자해 봅어요 원칙을 정해서 그대로 간단 말이에요. 시행 횟수를 흘리면서 확실하게 재산, 불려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게 정말 안타까운 건데, 많은 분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진짜 간단해요. 지금 너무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정크 가짜 정보들이 너무 많아지고, 이 투자 원칙에 있어가지고 이게 유지가 안 돼요. 꾸준하지가 못해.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이 사람의 본성이라는, 게 이게 진짜 수익이라는 완전 대척점에 놓여 있어요. 이거를 최대한 버려야 되는데, 이 돈을 잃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 굴레에 갇혀 계세요 그 흐름을 벗어나야 되는데 뭐 조금 내려갔다 싶으면 막 일일비 해가지고 막 투매에 동참하고 이러면은 수익이 날래야 날 수가 없어요 도망갑니다 수익이 그러니까 이 굴레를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좋은 멘토를 만나는 거답 나왔죠? 그냥 저한테 받아보시면 돼요 수익나는 종목 여러 번 챙겨보다 보면은 알아서 나쁜 버릇은 저절로 고쳐집니다 손절까입절까 제가 제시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은 알아서 몸에 투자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저절로 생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저랑 진짜 대박 한번 터트려 보실 시청자분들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가장 크게 수익을 내는 방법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결론부터 얘기해서 정답을 얘기를 하자면은 대시세 종목을 공략을 하는 겁니다. 단적인 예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코프로. 이런 것들과 같이 1000% 1500%씩 가는 종목들 이 계좌의 자릿수가 바뀌는 그런 종목인 거죠 꾸준히 수익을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큰 추세의 양 극단을 있는대로 다 먹는 수익에 비해서는 시간 대비 수익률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기는 진짜 공이 하나 더 붙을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내가 천만원이 있다라고 하면은 투자금이 그게 억으로 바뀌는 거죠 이 투자업계판에서도 하나의 공식 같은 건데 진짜 평상시에는 짜잘하게 먹고 읽고 반복을 하는 거예요 뭐냐 이 시행착오를 하는 거죠 대어를 낳기 위한 시행착오 그러다가 큰 추세 한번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탑승하면 은몇년 벌거를 한배에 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6천골 단이죠 화끈한 방법이죠 근데 이게 수많은 투자 방식 중에 하나이고 각각 전문가 스타일에 따라서 갈리는 거기는 한데 이건 다 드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누구나 이큰 그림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는 무조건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이저 또한 22년 말에 이 시기상으로 곧 AI 섹터, 그러니까 셀바스 AI 종목에 대시세 분출이 있을 거라고 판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 안내 드린 거, 문자, 화면 첨부 드리고요. 이 시세의 꼭대기까지는 아니지만 상당한 고점 부근인 3만원 부근에서 입절 성공했습니다. 자, 당시에 근거 또한 명확했어요. 그때 시장이 엄청나게 안 좋았는데 이 섹터 자체는 너무나도 저평가돼 있기에 이 근거 제대로 적중했고요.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대시세 종목 다음 말로 하면은 다음 주도 섹터의 메인 종목 대장주죠 그거를 공략하기에 이 지금이 너무나도 완벽한 타이밍이라고 생각 합니다 이 대시세 종목을 공략을 할때 단점이 시행착오 아까 말씀드린 시행착오요 이게 있을 수가 있고 그에 따라서 손절이 필시, 필수적으로 이게 동반이 되는데 지금 이 자잘한 리스크마저 최소화가 된 상황이란 말. 이에요 명백한 대상승 시그널들이 포착되고 있고, 너무나 이미 저가에 형성되었기 때문에 손절할 건덕지도 없습니다. 더 내려가기가 힘들거든요. 물론, 지금 뭐 AI, 이 로봇, 이 친구들도 분명히 성장하는 분야들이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산업과 주식 가격 측면에서 오를 곳이 많이 보이기는 하지만, 이미, 이미 1000%가량 대시세를 한번 줬단 말이에요. 23년에. 그래서 확률적으로 따져보았을 때, 다음 대시세가 지금 주도 섹터에서 나오기는 사실 힘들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른 분야에서 찾아봐야 되는데, 지금 까놓고 이야기해서 다음 메인 대상생을 일으킬 테마는, 섹터는 바로 에너지 분야입니다. 더 깊게 파고 들어가면은, 뭐, 핵융합풍력 태양광, 이쪽이 되겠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특히, 지금 미국 정부, EU, 이 중국, 이 국가적 단위에서 보조금, 자금을 막 뿌리고 기술 개발 경쟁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예전부터 해오고 있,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점점 긍정, 근본적인 중요성 자체가 2차전지그 이상인데 비해 이 섹터 전반적으로 시가총액이 너무 낮아요, 너무 부실합니다. 그러면 이 말은 반대로 돌려서 이야기를 하면은 앞으로의 상승 가능성이 진짜 무궁무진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대시세 종목을 공략하는데 바로 제일 중요한 게이 분출 시기예요, 사실. 언제 올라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왜냐, 이 AI 로봇 봐봐요. 이 AI나 로봇 같은 게 미래에 먹거리라는 거는 초등학생들도 아는 사실이었어요. 옛날부터 하지만 22년까지는 미동도 안 했습니다. 엄청난 저가에서 계속 담보를 했고, 이게 23년이 돼서야 부각이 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갔는데, 그렇기 때문에 뭐 어디 일단 뭐 미래가 기대가 된다고 뭐 아무 데나 담아놓고 주구장창 기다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제가 보고 있는 세부 섹터의 시세 분출 시기를 내년 1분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명확, 명확해질 거예요. 그리고 지금 대외 시장이 이 긴축 장기화로 인해 공포 심리가 막 가, 가중이 막 되고 있어요. 근데 결정적인 거이 미국 시장의 낙폭이 이 사실상 박스권의 하단 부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필연적으로 이 금리 인하라는 거는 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태 부작용이 너무 컸거든요. 그리고 그 시기가 내년 초가 될 거란 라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게 완화가 된다면은 국가간 자금 사정 동안 완화가 될 거예요. 그러면 다시 친환경 에너지 쪽으로 쏠리게 돼요. 무조건은 정부당이 자금 보조금이 본격적으로 풀리는 시기랑 겹칠 거란 말이에요. 그때 진짜 대상성이 시작되는 겁니다. 현재 대부분의 종목들이 가격이 빠질 때로 다 빠졌어요. 악재에 익숙해져 버린 시장이니까 추가 낙폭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유일한 단점인 손절이 생각보다 자주 난다라는 거. 그게 지금 완화가 된 거예요, 지금. 이 사실 때문에. 진짜 기회라는 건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닙니다. 저 따라서 계좌에 영 하나 더 붙여보자고요. 자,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됩니다. 진짜 어려운 거 없고요. 다들 문자 발송하실 줄 아시잖아요. 그걸로 숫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기회는 정말 왔을 때 잡아야 되는 겁니다.